아침 열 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. 받아보니 경남 진해에 살고 있는 고객분이셨는데 자꾸 죽은 동생이 꿈에 나타나는데 너무 험한 얼굴을 한 채 울면서 매일 같이 찾아온다고 한다. 무슨 이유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너무 불길해서 무엇 때문이냐고 물어오시니 전화로는 길게 설명드릴 상황이 아니라 시간이 되실 때 방문을 권하니 찾아오시겠다고 하셨다. 방문하시던 날 피로가 가득 묻어나는 얼굴로 얘기하길 열일곱 살이라는 나이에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한다. 자꾸 언니 꿈에 나타나 산 사람 힘들게 하나 하고 원인을 찾아보니 지금 있는 곳이 너무 견디기 힘들다는 게 이유였다. 동생 유골이 어디에 있느냐고 물으니 외진 납골당이라는 거였다. 그래서 원장이 직접 높은 산에 올라가서 생기 있는 땅을 찾았다. 좋은 터에 생기를 있는 대로 끌어다가 혼을 쉬게 해주면 그 기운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정화되어 더 좋은 기운으로 흘러가기 마련이라고 하신다. 그렇게 한 후 더 이상 꿈에 동생이 찾아오지도 않고 몸을 무겁게 하던 이유 모를 것들이 없어진 듯 평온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하셨다. 이렇게 꿈을 꾸거나 뭔가 하는 일이 잘 안 풀리고 지속적인 악몽으로 인해 몸이 안 좋아지신 분들은 꼭 예약하시고 한번 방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